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새로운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말씀 듣고 기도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의 모든 삶이, 매일의 삶이 주님과 그렇게 동행하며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주님과 하나된 삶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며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 신명기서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칠십구 페이지입니다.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반한 말씀의 제목은 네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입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어, 특별히 어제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처럼 주님을 의지하는 삶, 주님만을 온전히 따르는 삶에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때에 맞는 비를 내리십니다. 때로는 이른 비, 때로는 늦은 비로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축복의 샤워, shower blessing, 축복의 비를 내리시면 어느 누구도 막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그 축복의 비를, shower blessing을 날마다 누리며 또 비의 축복을 온전히 경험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대를 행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저희가 어제도 나눴던 말씀과 맥락이 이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명하시는 그 명령을 잘 지켜 행하는 것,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의 어, 속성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또한 그것을 이어서 그대로 같은 맥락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 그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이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의지하다라는 그 말씀을 주석에서 보면 이렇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의지하면에서 의지하다에 해당되는 원어가 뭐냐 하면 다바크입니다. 다바크. 다바크는 달라붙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굳게 매달리다, 그리고 바싹 뒤따르다. 이 구체적인 의미를 들어보니까 더 의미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두 주 전에도 설교 말씀 나눌 때 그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종이가 혼자 있으면 금방 찢어지지만 하나님께 벽지처럼 딱 붙어 있으면 금방 의지하다는 뜻이 다바크가 달라붙다라는 뜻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딱 붙어 있으면 어느 누구도 찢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할 때 그 의원의 의미가 뭐냐 하면, 네, 그 의미는 온전히 의지한다는 것은 영적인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과의 전적인 연합을 의미합니다. 친밀한 교제를 의미합니다. 구약시대의 성소에서 비유하자면 성막문은 구원을 상징하고 또 번제단은 대속함을 상징하고요. 죄를 씻어내심을 상징하고요. 그 다음에 성소는 주님과 연합을 의미합니다. 떡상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또 어, 분향단이 기도를 상징하는 것처럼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날마다 만나고 주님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주님과 온전히 연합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바로 다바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 여러분의 삶이 이 다바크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주님을 날마다 온전히 의지하고 주님과 연합된 삶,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삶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어, 주님과의 전인격적인 연합 그리고 친밀한 교제, 이게 다바크의 신앙적인 구체적인 의미라 그랬는데, 어떻게 이 하나님과의 온전한 연합을 이루고 하나님과 어떻게 그런 친밀한 교제를 이루는가? 좀 전에 성소의 의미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로 나왔잖아요. 새벽 기도 보면 우리가 함께 찬양하잖아요. 말씀 듣잖아요. 기도하잖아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과 교제 나누는 것이 바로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의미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도 새벽 기도에 대한 말씀을 드릴 때 말씀 나눴지만 아침에 처음 부른 노래가 <laughs> 하루 종일 흥얼거리게 되지 않습니까? 아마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파송의 노래를 부르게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 그렇게 하루 종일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 거예요. 첫 시간에 말씀을 듣잖아요. 다바카의 의미를 듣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다바카가 묵상이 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날마다 이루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주님과의 온전히 전인격적인 연합을 이룬 삶이 되게 해달라고 묵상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드린 기도가 하루에 그 놀라운 승리의 기쁨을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정말 하나님과 이루어가는 친밀한 교제이고 그것이 하나님과 전인격적인 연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감사하게 어, 이 라이브로 또 온라인으로도 수많은 성도님들 함께 참여하시는데 어, 또 유튜브를 들으시면서 참여하시는데 여러분 가능하면 매일 아침에 첫 시간을 그렇게 주님과의 만나는 시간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이 주님과의 온전히 영적인 연합, 전인격적인 연합, 그리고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그런 삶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어, 좀 전에 성소 또 지성소 어, 이야기를 잠깐 드렸으니까 마저 말하면 성소를 지나면 어디입니까? 휘장이 찢어지고, 그죠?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휘장이 찢어짐으로 구약시대 때는 성소와 지성소가 갈라져 있었는데 그 지성소에는 일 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 자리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우리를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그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누리게 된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 놀라운 것은 성소에서 우리를 다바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완전히 하나님께 하나 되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그런 거죠. 하나님 품에 안기는 거예요. 찰싹 달려붙는 거예요. 아기가 딱 안기는 것처럼 그렇게 굳게 매달리고 완전히 달라붙어서 하나님 우리를 달라붙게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안아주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지성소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지성소에 어떤 은혜가 내려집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가 어떤 것도 가릴 수 없는 놀라운 영광이 임하는 것이 지성소의 은혜입니다. 거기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정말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매일의 삶이 그 지성소의 은혜를 누리는 삶, 또 저희 새로운 교회 공동체가 정말 그런 지성소의 은혜를 누리는 삶, 어느 누구도 가릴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삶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또 놀라운 은혜의 말씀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다바크를 이루어가는 삶, 하나님께 딱 붙어있는 삶을 살면 어떤 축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파송의 노래 찬양이 너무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어, 저는 이 노래 벌써 이십 몇 년 된 노래잖아요. 이, 이 찬양 부를 때마다 얼마나 가슴이 뛰는지 몰라요. 그리고 어, 마음에 뜨거움을 주는 찬양입니다. 서로 이 찬양으로 어, 또 서로 축복하며 함께 우리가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의 가사가, 이 찬양 가사에 담고 있는 이 축복이 오늘 본문에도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니라. 아멘. 너희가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찬양 가사 중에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라고 이렇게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이 가사처럼 저 여러분이 밟는 모든 땅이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심으로 주님이 다스리시는 땅으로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진정으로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너희를 당할 사람이 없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 해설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대로 인용해서 읽어드립니다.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실 것이며 그들의 밟는 영토를 차지할 수 있도록 모든 방해꾼을 물리쳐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그 은혜를 누리는 새로운 교회와 성도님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십팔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아멘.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말씀을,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야 하고 말씀을 묵상해야 하고 말씀을 살아내야 합니다. 또한 그렇게 배운 말씀, 또 살아낸 말씀, 그 말씀을 자녀들에게 또 다른 이들에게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주일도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큽니다. 우리는 그, 그 정말 놀라운 은혜 누렸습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한 은혜 가운데 말씀의 그 배움을 누렸잖아요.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리고 말씀을 우리가 살아내는 축복을 주셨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이제 다음 세대에게, 자녀들에게, 이웃들에게 가르치고 나눠야 합니다. 그 은혜를, 그 말씀을, 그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증거해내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그러한 삶을 살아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이루어가고 복음의 확장을 이루어가고 이 땅에 진정한 주님의 받는 땅이, 주님이 다스리시는 땅을 확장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삶, 다바크의 삶, 하나님께 딱 붙어 살아가는 삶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그런 삶을 살도록 날마다 찬양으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매일 만나는 삶, 그렇게 또 매일마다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새벽 기도의 삶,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과 그런 친밀함을 날마다 이루어가고 그 은혜를 누리는 삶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있을 자녀교육 세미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다가오는 주일과 또 그 다음 이월 사일 주일 두 주 연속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많은 부모님들과 성, 성도님들 또 선생님들이 참여하여서 정말 축복을 누리고 또 건강한 자녀를 세워갈, 건강한 가정을 세워가는 시간, 또 은혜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공동의 기도 제목에 여러분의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 또 그리고 일터를 위한 기도 제목, 또 여러분이 섬기는 사역을 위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주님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